안녕하세요. 오늘의당 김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연속 혈당 측정기라고도 하는 이 프리스타일리브레 제품 직접 부착해보는 영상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는 제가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영상을 남기지 못했는데 이번에 두 번째 부착하는 거여서 영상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품에 이렇게 같이 설명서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었는데요. 설명서에 뭐 어떻게 혈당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된다. 그리고 어떻게 붙이면 되는지 이런 방법들. 그리고 또 연속으로 혈당 측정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볼 수 있다라는 설명이 기재된 네, 제품 설명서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동그란 제품이 이 안에 들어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이제 두 번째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부착하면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브이 팔 요 뒷부분 요쪽으로 네, 부착하면 된다. 이렇게 두고 딸깍하면 된다. 아주 이미지만 봐도 쉽게 되어 있어서 저는 저번에 이거 보고, 어, 부착했었거든요. 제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센서 팩이라고 하고 요거는 센서 삽입기구라고 하네요. 요거 제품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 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요거트 같이 <laughs> 생긴 이 센서 팩을 열면 이렇게 센서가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뚜껑을 제거한 다음에 여기 보면 홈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홈에 맞춰서 이거를 넣어서 달칵 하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데, 제가 지난번에 이 보이려나?
이 바늘 처음 부착하는데 이 바늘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이 바늘을 제 팔에 넣을 용기가 도저히 나지 않아가지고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부착해보고 나니까 정말로 통증이 없었어서 두 번째 지금 제품 구매한 거라서 혹시 뭐 바늘 공포증 있으시거나 하셔서 걱정하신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아프게 생겼는데 신기하게도 통증이 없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또 조금 무섭긴 해요. <laughs> 우선 제품을 이렇게 잠시만 대기를 해놓고 부착할 부위에 이제 소독을 한번 하고 부착을 하려고 해요. 제, 제 두꺼운 팔뚝 오픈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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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람, 어. 이 부위쯤에다가 저는 부착을 할 거거든요. 아까 이쯤에, 요, 요쯤에다가 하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사실 제 팔뚝 공개하는 것 때문에 영상을 찍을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laughs> 혈당 관리하면서 다이어트도 하고 할 거니까 저는 요 부위, 여기, 여기 살 가득한 요 부위, 여기, 여기 만져버렸네. 요 부위에다가 부착할 거예요. 하, 떨리네. <laughs> 후, 네? 무섭냐고요? 아니요, 저 정말 무섭지 않아요. 네? 근데 왜 계속 안 붙이고 있냐고요? 알코올을 말리는 중이랍니다. 다 마른 것 같다고요? 하, 너무 무섭네. 네? 아닙니다. 사실 무섭지 않아요. 어, 무서워요. 이쯤에다가 놓고 이제 달칵 해볼 건데 제가 자꾸 시간을 버는 건 아니고 왠지 그냥 조금 덜 말랐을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거든요. 네? 시간 끌지 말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이쯤에다가 이 팔 뒷, 뒷부분 이쯤에다가 이제 탈칵 해볼게요. 이렇게 두고 얘를 한 다음 제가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체크해봤더니 이렇게 누르고서 잠시 이렇게 꾹 기다려주시더라고요. 왠지 이번에 좀 아픈 느낌이긴 한데 기분 탓일 거예요. 그쵸? 바늘이 너무 컸잖아요. <laughs> 꾹 눌러서 하면 요렇게 뿅 하고 부착이 되고요. 이제 부착한 다음에 한 1시간 정도 이 기기가 인식할 수 있는 그 로딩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로딩 시간 동안 저는 다른 업무를 좀 하고 오늘 이제 혈당 어떻게 변화하는지 오늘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이 한번 팔이 요만했으면 좋겠다. 네, 무튼 <laughs> 이렇게 부착하고 난 다음에 이 위에 그 리브레 스티커 붙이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스티커를 부착할 거라서, 또 스티커는 뭐 필수는 아니니까 생각이 있으신 분들 이제 뭐 여기 위에 커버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저는 참고로 운동도 하면서 좀 많이 움직이는 편이고 잘 때도 팔을 계속 막 움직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스티커가 필수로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도 네, 뭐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준비를 하셔서 같이 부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할 일이 있어서 스티커는 잠시 후에 위에다가 패치는 이제 잠시 후에 부착을 할 거고요. 오늘 이 부착하는 <laughs> 영상, 제 우람한 팔뚝과 <laughs> 리브레 부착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말이 많았네요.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리브레 착용 고민하고 계신다면은 저처럼 깜빡깜빡 하시거나 외부에서 계속 손끝 따시는 거 조금 그렇다 하시면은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비싸지만 비싼 값을 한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